정조대왕, 이산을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세종대왕님과 함께 우리가 누구보다 존경하는 희대의 성군이지요. 자, 근데 우리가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그를 지지하고 좋아하는 것이지만, 우리가 만약에 그때 그 시절 정조가 즉위하기 직전 세손 시절에 존재했다면 여러분들은 정조의 왕 즉위를 지지하시겠습니까? 자, 그 전에 연산군을 보겠습니다. 연산군 어머니 폐비 윤씨, 3살 때 폐위되고 6살 때 사사되었습니다. 연산군의 기억에는 어머니의 존재가 없었어요. 그런데도 그는 왕에 올라서 어머니에 대한 처절한 복수를 하고 결국 연산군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을 역사에 남기게 됩니다. 그런데 이산은 어떻습니까? 11살, 가장 예민한 시기에 할아버지가 내 눈앞에서 아버지를 뒤주에 가둬 죽는 모습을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했습니다. 그런 트라우마를 가진 이가 조선의 왕이 된다. 쉽지 않은 일이죠. 참 이상하죠? 환경은 똑같은데, 형상은 비슷한데 왜 연산군은 폭군의 길을 갔고 정조는 성군의 길을 갔을까요? 아무도 몰랐던 정조대왕의 비밀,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